할 게임은 바로 성 지키기라는 게임인데요. 일단은 제가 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사람들. 여기다가 제목을 놀방으로 써줄게요. 모든 사람들이 이걸 알아야지만 들어올 수 있는 건데, 현재 방이 존재한대. 그럼 히히 두 개 더 붙여주는 거. 오케이. 오늘은 제가 wizard 꿀팁 탐방, wizard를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Wizard 꿀팁. 상점에서 3단 점프하는 걸 사면 돼요. 3단 점프. 3단 점프하는 걸 사면 돼요. 3단. 3단 점프하는 그 공속 그게 있거든요. 그거 계속 사면 돼요. 아, 사람들이 이렇게 아주 좋아요. 자, 간신히 캐릭터 바꾸려다가 그냥 바꿔놓고 시작하면 되는데, 실수로 그냥 먼저 준비 완료하려다가 바로 그냥 시작했는데 진짜 타이밍 맞게 운 좋아서 걸린 거예요. 저 정도. 저 정도면 운이 정말 좋은 거죠. 여기를 좀 바꾸고. 잠깐만. 이거, 야, 잠만. 상대팀 대포를 깔았어요. 상대팀 대포! 잠만요. 아니, 대포를 왜 깔아? 야, 그럼 위에다가 아우, 진짜. 아, 저 대포, 오케이, 조치 완료. 대포 그거 깔면 망하는데, 원래. 우리 아까 전에 진짜 운 좋아서. 와, 저거 봐봐. 저 대포! 야, 성푸! 야, 성푸! 성푸 금지! 아, 야, 성푸 금지! 아, 성푸 금지. 성푸 금지라고요. 아니! 성푸 금지라고요. 여기 놀방인데 성푸 아니에요. 금지. 금지라고요, 성푸. 제발 좀. 와. 아니, 성푸. 저 어떻게 막아? 잠만요, 잠만. 오, 다시 죽을 건 없지. 끊어 먹어라. 잠만요, 잠만! 아니, 아니, 왜 성부. 안 되겠다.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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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망했다! 망했어요. 아, 첫 판부터 망했어요. 아니, 뭔 이런. 아니, 왜. 공격, 장거리 공격. 잠만요! 아니, 성품 좀 아니지. 이거 놀방인데 왜 성풀을 할까요? 정말 이상한 팀이네요. 오, 답답해. 성풀하다니. 자, 이미 존재할 줄 알았어요. 히히. 존재할 줄 알았어요. 히히히. 존재할 줄 없었어. 제발. 아, 나갔어요. 이름 썩썩님 아님. XK 진민. 이분. 아이템은 다 풀로 해야 돼요. 풀로. 풀로 해야지 맞는 거예요. 풀로. 자, 아이템 풀로. 풀한 사람은 아이템 다 만렙인 사람만. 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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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. 팀, 팀, 팀. 팀! 아, 진짜. 타이밍 제가 잘 맞춰볼게요. 아니. 자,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판은 너무 허무하게 졌어요. 이번 판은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팀 이번 새로 나온 스킨. 아, 만약 엔젤이 뺏어 먹을 순 없거든요. 이거 어차피 놀방이라서 타워 설치하기도 그래요. 어? 응, 응. 그죠?
아, 이렇게 언제 잡나 싶네요. 아니, 야, 때리지 마. 놀방이거든? 야, 여기 놀방이거든요, 여기. 아니요, 저기. 저기 지금 뭐합니까? 뭐합니까? 뭐해? 얘 뭐해? 놀방 규칙을 모르나? 아니, 잠만, 야, 이건 아니지. 아. 아니. 뭘. 방. 임. 진짜 답답하네. 아니, 야, 놀방이라고. 니 진짜. 근데 1대2 됨? 아니, 야, 놀방이라고 왜 규칙을 자꾸 어기니? 규칙 어겼다가 사라졌고. 왜 제가 얼리는 기술을 이렇게 쓰냐면은 그냥 앞으로 쓰면 타워가 막기 때문에 계속 상대편 소환할 때 이게 타워가 맞아가지고 타워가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쓰면 안 돼요. 아, 이거 한 번에 잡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. 한 번에 팍 잡으면. 오케이, 한 번 잡았고. 쭉. 와, 얘가 다 잡아먹었어. 아, 얘가 다 먹었어. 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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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도하기. 쭉. 슉. 나이스. 건져 먹었고, 간신히. 간신히 건져 먹었고, 너무 좋고. 아, 여기서 딱 오래, 아니, 나 진짜 견제하지 좀 말고. 이게, 잠만. 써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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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중에 있기, 공중에 있기. 나 자꾸 쏠래? 아, 이 친구 지금 자꾸 이 놀방이 규칙을 어기거든요?
아, 규칙 어김. 진짜 장난할 거임. 감히 규칙을 어겨? 규칙 어겨서 죽인 거예요. 규칙만 안 어겼으면은 원래 안 죽일 건데 규칙을 어겼어요. 규칙. 규칙을 모르나? 여기 규칙 알고 오는 건데 니 왜 규칙을 어기고 오니? 이런, 안 되겠어. 컷. 그러니까 규칙 어기지 말지. 규칙 어기니까 나한테 그냥 자꾸 와가지고, 아유 진짜 규칙 어기지 말지. 너 왜 어겼어? 아 진짜. 규칙 어기면 망함. 어? 너 또 왔네. 안녕. 안녕 친구야. 안녕 친구야. 안녕 친구야. 안녕히 가시게. 쭉. 안녕 친구야. 안녕 친구야. 안녕 친구야. 안녕 친구야. 안녕 친구야. 아까 전에 규칙 계속 어겼기 때문에 저는 이제부터 분노합니다. 나 수정 안 때렸는데 뭔 소리야? 오케이라고 쳤는데 갑자기 때려. 나도 그럼 한대. 어? 안 맞아. 어? 갑자기 때리네? 어? 갑자기 때리네? 다시? 다시 나를? 감히 나 건드려? 나 건드려? 감히 어디서 건드려? 감히 나를 건드려? 저 wizard 참고로 wizard 꿀팁 알려주는 거예요. 근데 자꾸 저 아처가 저를 계속 견제해요. 그러기 때문에 견제하면 저도 공격할 거예요. 아처 빨리 와. 유, 유, 안 오네. 성푸해야지. 성푸 후루루루 짝짝. 이쪽으로 와봐. 엘렐렐레. <laughs> 피해당했어요. 6. 근데 제가 저를 자꾸 건드리기 때문에 성푸도 가능합니다. 먼저 공격한 사람이 약속을 어기는 거기 때문에 먼저 공격한 한 사람 상대편, 아니 만약에 제가 얘 편이라고 해요. 제가 이 뭐지? 일단은 제가 만약에 먼저 상대편을 공격했다. 그럼 쟤도 공격해도 되는 거야. 나도 공격했잖아. 이런 거지. 아, 잠깐만. 하는데도 성푸하시게. 성푸 주주주주주 주 안녕냥냥냥 취. 저 스피드 너무 빨라요. 안녕냥냥냥냥냥냥냥 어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 요로로로로 감히 어디서? 오케이, 지키기 성공. 6 6. 감히 어디서 우리 타워를? 난 수호신. 아, 근데 저 스피드가 추측법이에요. 취치법. 취치법, 취치법, 취치취취취치법, 취치법, 취치법, 취치취취취치법 하고 이제 저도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저도 이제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쪼르르르르. 자, 저도 이제 할 말 없습니다. 쭉 이제 상대편한테 할 말 없고요. 자, 일단 좀 버텨주다가 또 합니다. 갑니다. 잠만요, 잠만, 내가 죽겠다 이러다가. 저는 돈 많기 때문에 막 무제한으로 소환할 수 있어. 근데 상대편도 만만하지 않게 소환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근데 어떻게 된 상황인지 모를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계속 소환하면서 방어해주는 중이에요. 얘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것처럼 하는 중이에요, 지금. 지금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. 예.
쇼라라락 슈퍼셀 공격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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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쥐야, 뒤다가 공격하기. 히히히히, 히히히히히. 히히히히히히. 히히히히히. 헤헤헤, 얘도 지금 눈치채지 못했을 거야. 냥냥, 냥냥, 냥냥. 땅. 약속도 어겼다. 빠르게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여러분들께. 안 돼, 응, 안 돼, 응, 안 돼, 응, 안 돼, 응, 안 돼. 한 개 더 소환하기. 일석이조. 일석이조. 저희가 밀고 왔죠. 이제 지금 막기 힘들 것이야. 막기 힘들 것이야. 얘네들도 지금 돈 부족해가지고 못 소환하는 중이에요. 어차피 내가 이겨. 그냥 더. 어차피 우리가 이길 텐데 왜 계속 싸우려고 하는 거지? 어차피 우리가 이겨. 계속 싸워도 싸워도 우리가 이기기 때문에 왜 굳이 더 이기려고 할까? 끝. 자, 이렇게 제가 위자드 꿀팁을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!